저는, 저는 그레이 아니면 베이지. 저는 그레이 아니면 베이지. 후뚜루마뚜루 마뚜루뚜루 여기저기 다 믹스해서 입을 수 있고 코트 위에다가 그냥 입어도 너무 이쁘거든. 저는 요거 아니면 요거. 그레이 아니면 저는 베이지. 저의 픽은 오케이. 자, 볼게요. 육만 사천 원. 기장 한번 볼게요. 길이. 네, 잠시만요. 그리고 터틀이 막 쪼이지 않아서 좋아요. 터틀 쪼이는 거 전 답답해서 못 입는데 터틀이 전혀 쪼이지가 않네요. 자, 총장 언니들 칠십이 나옵니다. 스냅도 언니들 마도메로 이렇게 히든으로 돼 있어.
이거 연배, 이거 연배 한 잔.
자, 히든으로 돼 있고요.
멜로즈.
안에 언니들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멜로즈요? 네. 이거 미성이고요.
음.
다음 주 화수밤이나 대하 나와요.
자, 총장이 칠십이 정도 나오고요. 자, 네 칼라 가격 언니들 육만 사천 원 캐시미어입니다. 오케이. 칠십이, 칠십이. 자, 오케이.
네, 그 <clears throat> 의성 올라가고. 멜로즈 M, M인가요, 사장님? 아니, 영상 멜로즈.
빠바밤빰. 너무너무 이쁜 게 많아서 미쳐버리겠네. 이쁜 게 너무 많은데요?
그냥 원피스 매장 맞아요.
음.
A, A 라인 B열이에요.
가디건도, 음, 야, 가디건도 이쁜 게 너무 많다. 이 칼라도 진짜 이쁘거든. 자, 카멜 칼라 있죠? 이게 캐시미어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 칼라야. 정말 고퀄리티 칼라 있죠? 이런 칼라입니다. 가디건, 가디건 여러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진짜 이쁘다, 이거.
이거는 작년에 제가 이만 원 받았었거든요.
망토도 진짜 이쁘네. 자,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올해는